어떻게 보셨습니까?
저도 이 작품에서 이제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를 이제 좋았던 점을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, 하나는 처음에 이제 이 은수라는 캐릭터, 윤수라는 캐릭터, 그러니까 전도연이 처음에 용의자로 몰리는 분위기를 이렇게 일 편에서 만들어주거든요.
전도연. 네.
근데 이거를 관객들은 아직 이 사람이 진짜 범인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.
예.
근데 영화에서 보면 윤수만 이상하게 튀는 옷을 입고 있고 혼자만 다른 행동을 하고 뭔가 이 사람만 이 공간 전체에서, 이 시리즈 전체에서 뭔가 굉장히 외딴 외톨이처럼 연출을 이렇게 보여줘요.
어. 범인인 것처럼 보여주네. 음.
의상이라든가 어떤 말투라든가 혹은 주변에서의 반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고립시키게 만들어서 이 사람이 실제로 죄를 저질렀는지 안 저질렀는지 아직 관객들은 알지 못하는데 아, 뭔가 이 여자에게 굉장한 엄청난 비밀이 있는 것 같다라는 그 몰입도가 엄청나더라고요.
음. 어, 범인처럼.
그래서 순식간에 일부가 끝나버리는 거예요.
어.
아, 맞아요.
어.
그래서 어 다음 편이 궁금한데 해서 저도 계속 보게 됐다가 아직 저도 마지막 편은 못 봤는데 그 부분이 참 조- 마음에 들었고요.
네.
또 두 번째는 사실 박해수 배우나 뭐 이제 진선규, 이제 나중에 변호사로 나오는 진선규 배우나 뭐 전도연 배우나 김고은 배우, 사실 되게 우리에게 유명한 배우고 익숙한 배우들이잖아요.
네.
근데 그 외에 이제 다른 역할들, 뭐 조연이나 단역으로 나오시는 배우들이 신선한 얼굴이 얼굴들이 너무 많아서 그 그분들도 연기를 너무 잘하세요.
음.
그래서 이게 보다가 아 사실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 보면 조연이나 이런 배우분들도 좀 익숙한 배우분들이 나오면 아 뭐 저분 또 부장검사 역할 하시네, 또 뭐 경찰 반장님 역할 하시네, 뭔가 비리 있는 어떤 그런 캐릭터 하시나고 이제 그 고정관념이 바뀌는데 새로운 얼굴들이 너무 마- 많이 나오시는데
어. 음음.
맞아.
네.
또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어, 저, 저 역할이 나중에 되게 중요한 역할도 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까지 계속 생기더라고요.
어. 네.
네.
그와 연관해서 그 뚝심 있는 교도관 역할하는 김국희한테 저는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.
아 맞아요.
사실 우리가 천구백팔십칠이라는 영화를 보면은 유해진 교도관 유해진 캐릭터, 한병용 캐릭터가 굉장히 인상적인데 그 못지않은 그 교도관 역할을 이 김국희 배우가 하면서 그 조연인데 그 주연들 못지않은 그 요번에 저는 사실은 김국희한테 완전히 빠져들었어요.
음.
김국희, 아, 교도관이 나와요.
네네네. 네, 여기 보면은 주연에는 안 나오고 조연이기 때문에 소개가 안 되는데 저는 김국희의 아주 그 배역과 연기에 완전히 이제 빠져들면서 더.
음.